사법 개혁에 대해서.
사법 개혁에 대해서, 사법 개혁은 시대의 과제요. 우리 국민들이 꼭 해야 할 사명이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
대법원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유력한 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을 제거하려 한 조희대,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
지귀연 판사는요?
내란 속에 윤석열을 이상한 논리로 풀어준 수사하고 적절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대법원 수를 늘리는 게 좋나요? 대법원, 대법원 판사 늘리는 거 동의하십니까?
대법원 판사 지금보다 배 정도를 늘려서 우리 국민들의 서비스, 법의 질 높은 서비스를 높이기 위해서 어, 숫자를 지금의 한 배 정도로 늘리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대법원 판사들이 육만 쪽, 육만 페이지를 이틀 동안 다 읽었을까요?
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? 뭐 로그 기록을 내놓아라. 내놓지 못합니다. 이런 어벙벙한 그 국회 감사장에서의 답변, 이런 모습은 국민들이 보고 대법원의 수준을 적나라하게 모습을 보여줬다. 참 한심한 그런 모습이었다고 봅니다.
그러면 대법원의 판사들은 국민이 선출하는 게 아닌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런 절차적인 과정, 지명에 대한 절차적인 과정에 대해서도 어, 조금 음, 개, 개선이 있어야 된다고. 뭐 제가 어, 그런 상세한 절차적인 것은 잘 모르는 바입니다.
그 우리나라는 뭐 고위직이나 아니면 판검사, 아니면 법조계 카르텔이나 기득권 카르텔은 범죄를 저질러도 판사들이 다 양형을 낮게 주거나 그런 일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뭐 검사나 판사를 그만두고 뭐 나가면은 뭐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관 예우를 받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저는 들었는데, 음, 그런 문제, 즉 말해서 검사가 판사가 그 직을 그만두면은 뭐 변호사 개업을 못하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기간을 뭐 오 년을 한다든지 그러면 방법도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하실 말씀.
대부분이 바로 서야 우리 국민들이 어떤 법에 대한 심판을 믿고 따르지 않겠습니까? 지금의 모습으로는 법의 정의 이런 것을 참 논하기에 부끄럽다. 대부분의 수준이 지금 이미 국민들은 너무나 그 수준, 낮은 수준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하고 있을 것입니다. 정상적인 대부분의 모습을 찾기 위해서 국회 또 우리 국민 전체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